자, 난민은 가족처럼 가족은 난민처럼 어떤 분이 하신 말씀이고요. 저는 원래 평소에도 정우성 형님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난민 그 이야기 할 때부터 너무 속보여가지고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 좋아하지 않았냐? 정우성 형님은 난민에 굉장히 관대한 사람이었어요. 뭐 홍보대사도 하고 뭐 이것저것 뭐 본인의 이미지용인지 뭐 정말 착하신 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결국에는 별로 그렇게 현재 보기에는 착해 보이시진 않네요. 이 난민에 관해서 일단 왜 싫어했냐면은 유럽권에서 난민을 굉장히 관대한 정책을 펼친 나라들이 현재 겪고 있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난민 일 세대는 괜찮아요. 왜냐면은 자기가 살던 곳보다는 여기가 훨씬 풍요롭고 좋고 안락하고 행복해. 그래서 난민 일 세대는 괜찮아요. 근데 그 난민 일 세대도 이제 정착하고 나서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을 거 아니에요. 자, 난민 이 세대부터는 문제가 생겨요. 왜냐면은 이분들은 난민 이 세대가 아니라 유럽인이에요. 그 나라 사람이에요. 왜냐면 그 나라에서 난민 일 세대 자신의 부모님들을 받아주었고 나는 이 나라에서 태어났으니까 내 정체성은 이 나라의 국민인데 사실 사회로 나가면은 굉장히 차별받고 사람들한테 멸시받는 게 일상이 되다 보니까 부유하지도 못하니까 자신들만의 카르텔을 형성하고 그룹을 만들고 그 그룹이 불법적인 일로 흘러가게 되고 갱스터에 대한 골머리를 앓고 있는 나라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은 난민 일 세대 분들은 자신의 나라보다는 더 많은 돈을 벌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근데 이 세대부터는 일단은 우리 부모님이 돈이 없어. 그래서 내가 교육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혜택을 받지는 못해. 근데 또 나가면은 학교나 사회에서 차별받고 그러면은 당연히 자기들끼리 이제 모여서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고, 사실 불법이 돈이 많이 되긴 하잖아요. 이 난민 이 세대들이 불법적인 일을 많이 해서 이제 그 돈으로 나라에 대항하고, 그리고 원래 살던 그 나라의 국민들도 위협하고 굉장히 불법적인 일을 하다 보니까 범법 행위를 많이 일으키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정우성 형님은 처음부터 말씀을 하실 때 그 이것까지에 대한 생각도 없이 그냥 어, 난민을 받아들이고 포용하는 게 왠지 좋아 보이니까 어, 그게 착한 사람인 것 같아 보이니까 말한다는 느낌이 너무 강해 보였거든요. 아, 이거 너무 착한 척 하는데?
아니, 뒷걱정은 어떻게 하라고? 아, 당연히 당연히 본인은 좋은 곳에 사니까 난민을 받아들였을 때, 관대하게 받아들였을 때 당연히 영향을 받지 않겠죠, 상대적으로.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는단 말이야. 본인은 좋은 데 사니까 뭐 내 알바노 내 이미지만 챙기면 되지, 이런 모습이 너무 보여서 나는 이 난민에 굉장히 관대한 이야기를 할 때부터 막 다 받아들여줘야 된다 이런, 이런 말을 할 때부터 되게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제 방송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근데 이번에 문가비 씨와 혼외자 이야기가 나왔어요, 정우성 씨가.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것도 당연히 본인 그냥 이미지 챙기려고 했나 보다 라고 생각이 더 확신이 들기는 하는데, 자, 혼외자 이야기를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제가 알기로는 정우성 씨가 진짜 여자친구가 있고 두 번째 여자친구도 있고 문가비 씨는 그냥 잤을 뿐이고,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혹시 틀린 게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만약에 문가비 씨와 정우성 씨가 잠자리를 가졌는데 애가 생겼어. 그러면은 보통 문가비 씨는 애가 생겼다는 걸 빠르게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정우성 씨에게 이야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정우성 씨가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그 불쌍한 사람들에게 굉장히 책임이 강하신 분이라면은, 그렇게 착하시고 책임감이 강하신 분이라면 이렇게 통보를 했을 때 이 여자친구들과 다 헤어진 다음에 문가비 씨와 결혼을 해야죠. 아니면은 낳기 싫다고 말을 하든가. 지금 낙태법도 폐지돼서 이제 낙태도 가능해졌는데 낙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던가. 뭐 이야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야기를 했는데 문가비 씨가 아예 나는 무조건 낳겠다 라고 했으면은 정우성 씨가 결혼을 할 이유는 없는 거죠. 여기서 되게 모순이 생기는 게, 문가비 씨가 만약에 애를 낳는다고 했어. 근데 정우성 씨는 자기가 현재 있는 여자친구와 이 아이를 잘 책임지고 기르겠다고 했어. 그럼 문가비 씨는 당연히 아이에 대한 사랑이 있는데 정우성 씨가 빼앗아 가겠다는 소린지 아니면은 돈만 보내주겠다는 소린지 무슨 소린지 나는 도대체 모르겠거든요. 이 사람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내 생각에는 정우성 씨가 뇌정지가 온 것 같습니다. 정우성 씨가 뇌정지가 좀 시게 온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자, 어느 자리에서 만나서 정우성 씨는 여자친구가 있지만 문가비 씨와 눈이 맞아서 잠자리를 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정우성 씨의 인성의 문제지, 그러니까 남이 이래라 저래라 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지점이 하나, 아이가 생기고 이야기를 나누는 문가비 씨는 낳고 싶다고 했다. 그런데 정우성 씨는 낳기 싫다고 했다. 이. 문가비 씨는 낳고 싶다고 했다. 정우성 씨는 낳기 싫다고 했다. 삼. 둘 다 낳고 싶다고 했지만 결혼은 하기 싫다고 정우성 씨가 말했다. 근데 나는 이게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이를 뭐 한국 정서상 외국에는 이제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고 같이 양육하는 경우가 많이 있긴 하지만 그 경우도 맞지가 않는 게 그 경우에도요. 그렇다고 해서 서로 따로 분리된 채 아이를 양육하는 게 아니라 한 집에서 같이 살면서 양육을 하거든요. 아무리 해외라도. 근데 정우성 씨는 둘 다 싫다는 거 아니야. 문가비 씨랑 결혼하기는 싫은데 아이는 내가 책임지고 싶고 첫 번째 여자친구랑 결혼을 한 다음에 아이를 키우겠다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문가비 씨에게 양육비만 계속 주겠다는 건지 나는 지금 저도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는 뭐 둘의 이야기니까 사실 더 많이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그래야지 알 것 같은데 어 나는 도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나는 원래도 정우성 씨를 좋아하진 않았지만 이번 일로 인해서 너무 가식적이다. 이게 너무 티가 나서 이번에 너무 드러나 버려서 안 좋거든요. 제가 항상 연예인들이나 그 대중들을 상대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보여줘야 한다. 너무 착한 척을 해도 안 되고, 근데 어쨌든 착한 척을 해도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착한 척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정우성 씨 맨날 난민 정책에 관해서도 그렇고 사회에 돌아가는 거에 이야기하는 것들도 그렇고 관대하게, 그리고 본인이 되게 착한 이미지를 만들어 왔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런 일이 터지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일이 다 가식으로 변해버리고, 뭐 본인은 진심이었을 수도 있으시지만 가식으로 바뀌어버리고 너무 이제 이 사람에 대한 배신감이 너무 커져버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보통의 사람들이 연예인을 볼 때 어, 우상시할 필요가 진짜 없다. 어, 요즘 최근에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가 뉴진스라 엄청 우상시해요. 댓글들 보면은 팬들이 하는 걸 보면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일반 사람일 뿐이야. 노래를 부르는 우상시할 필요가 없어. 연기자들도 그냥 연기를 하는 사람들일 뿐이야. 우상시할 필요가 없어. 류준열 씨 봐봐. 북극곰을 위한다고 개지랄하고 나중에 뒤에서 보니까 뭐 환승인가 양다리하고 뭐 환경을 위한다고 막 하면서 가죽 잘 쓰시고 명품 좋아하시고, 아니, 나는 이런 그냥 가식이 싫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가비 씨에 대한 것도 사실 이 둘만의 문제가 될 수 있고, 사실 사람들에게 그렇게까지 막 엄청난 욕을 먹지 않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정우성 씨가 만약에 이런 이미지를 쌓아오지 않았, 착한 이미지를 쌓아오지 않았다면.
그냥 저런 일이 있구나 하고 사람들이 당연히 구설수에 오르긴 하겠죠. 이야기들도 하고. 하지만 이렇게 뭇매를 맞으면서 국민적 대역죄인이 되지는 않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어, 난민은 가족처럼 가족은 난민처럼 이라는 단어가 어, 너무 와닿아서 그냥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연예인뿐만이 아니라 우리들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짠!